조국, 정의, 명예. 바른 인성과 전문 역량을 바탕으로 국민에 봉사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 미래 치안을 선도하는 지식 창출로 국가와 인류 사회 발전에 기여해온 경찰대학이 2016년 전통과 최첨단이 공존하는 아산에서 새롭게 도약합니다. 경찰대학 깨어나다. 경찰대학은 1979년 경찰대학 설치법 공포, 81년 제1기생 입학 및 개교, 83년 용인 캠퍼스로 이전, 85년 제1기생이 졸업한 이래 현재까지 총 3,702명의 졸업생 배출, 신념의 경찰인, 전문인, 지성인을 양성해왔습니다. 이제 지난 35년간의 역사를 가슴에 묻고 용인을 떠나 전통과 최첨단이 공존하는 아산으로 이전, 희망의 새 경찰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경찰대학 도약하다. 수도권과 대전을 연결하는 중부권 중추 거점 도시이자 광역 아산만권의 핵심 도시로서 그 역할이 기대되는 아산. 이미 경찰교육원과 경찰수사연수원이 자리한 가운데 경찰대학이 이전하게 되면서 경찰교육타운으로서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경찰대학은 공공기관 지방이전 계획에 따라 2009년 경찰대학 아산 이전 계획을 최종 확정하고 2013년 착공에 들어가 2년 6개월의 공사기간을 거쳐 마침내 최첨단 시설과 신기술의 집약체 경찰대학이 아산에 우뚝 섰습니다. 경찰대학 날개를 펴다. 대지 면적 78만 5천여 제곱미터, 건축 면적 3만 5,700여 제곱미터 부지에 새롭게 태어난 경찰대학 아산 캠퍼스는 학군인 조국, 정의, 명예를 상징하는 세 개의 중심축 위에 자율과 평등을 상징하는 수평의 축을 얹어 비상하는 참수리를 형상화했습니다. 모두 29개 동으로 구성된 캠퍼스는 기능이 유사한 건물을 근접 배치해 효율적인 동선을 구축하였습니다. 저에너지 그린 캠퍼스의 핵심체인 본관 건물은 경찰대학의 역사가 있는 홍보관과 업무 효율 극대화에 초점을 두고 설계 시공되었고, 강당. 강당은 대강당과 소강당으로 분류. 대강당은 전교생과 교직원이 모일 수 있는 1,500석의 규모와 최첨단 음향시설이 설치된 소강당으로 시설 이용의 편리성을 극대화했으며, 체력 단련을 위한 경도관은 다목적 홀을 중심으로 200평 규모의 수영장, 헬스장, 태권도, 합기도, 검도장, 유도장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도서관. 창의적 사고 향상을 위한 도서관은 기존에 비해 규모가 2.5배 커졌으며, 북카페테리아, 최신 열람실, 스터디룸 등 복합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하였고, 연구 강의동. 연구 강의동의 연구실에는 공간 프라이버시를 확보했고, 강의실에는 원격 강의 시스템을 도입하고 터치형 전자칠판을 설치해 첨단 교육 시스템을 완비했으며, 사이버 수사 실습실을 비롯 최상의 면학의 장이 되었습니다. 사격장. 사격장은 통제실을 중앙에 배치해 안정성과 관리의 효율성을 높였고, 최첨단 시뮬레이션 사격장도 갖추고 있습니다. 각 방마다 샤워실, 화장실이 비치되어 있는 생활관은 공부방과 침실을 분리시켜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고 아울러 청남인의 심신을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경찰대학 비상하다. 경찰대학은 바른 인성과 전문 역량을 갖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미래를 선도하는 치안 지식을 창출하여 국가와 인류 사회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이제 경찰대학은 글로벌 치안 인재와 지식의 산실로서 더 높이 비상합니다.